자, 반갑습니다. X입니다. 자, 여러분, 현재 월러스의 심상치 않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로 상승을 한 뒤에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이것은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언급드렸던 흐름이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최근에 오르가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저는 월러스코인 다시 한 번 더 이 조정이 끝난다면 추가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월러스가 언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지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로 트럼프가 설계 중인 코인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나무보다 숲인 글로벌 흐름을 읽어야지 성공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월러스 코인의 홀더라면 이 정보를 절대 놓치면 안 되는데요. 제가 그 중요한 세 가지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월러스 코인의 1시간봉을 보겠습니다. 자, 월러스 코인 상장한 직후에 상승을 보여준 뒤 현재 조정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그것은 오르카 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요. 오르카 코인 또한 상승을 한 뒤에 조정을 주고 현재 상승을 만들어냈는데요. 자, 저는 월러스 코인, 오르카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상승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X의 세력 매집선 어떻게 돼 있죠? 기준선 아래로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르카 코인 눌림을 받고 상승을 할 것이라고 예측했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 할 수 있었고요. 월러스 코인 또한 현재 상승을 하고 조정이 나온 상황에서 저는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조정이 나오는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그 근거를 아래 보이는 X의 세력 매집선 기준선 아래로 흘러갔을 때 저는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자, 아무래도 앞전에 오르카 코인과 마찬가지로 큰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올 때는 단기 상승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자, 저는 이러한 손익비를 가지고 손절은 짧게 수익은 극대화하는 단기 매도 전략을 취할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준선 아래에 내려갔을 때 저는 짧은 손절과 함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 월러스 코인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월러스 코인 홀더님들도 현재 어디 구간에서 매수를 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하지만 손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 이러한 기회가 있을 때 저점 매수를 통한 평단가를 낮추셔야 되고요. 상승을 했을 때 수익 극대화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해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결코 손만 놓고 있으면 바뀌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흔들리는 코인 시장에서 이러한 정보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차트 설명해드린 것은 결국에는 예측일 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현재 구간은 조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하락을 한다. 매물대 가격을 돌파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자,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예측일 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라는 이유가 그 이유인데요. 자, 제가 3월 21일이죠. 자, 제가 크로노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상승할 만한 기사가 나왔고요. 제가 그 핵심 내용을 간추려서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수가와 손절가, 매도가를 제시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기사가 나왔고요. 자, 세력은 이 내용을 가지고 시장의 불안감을 조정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낸 뒤에 폭발적인 상승시켰습니다. 자, 제가 이것을 알 수 있었던 이유가요. 자, 아래 보이시는 X의 세력 매집선 어떻게 돼 있죠? 기준선 아래로 흘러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네 가지 근거와 함께 120원을 돌파했을 때 시장가 매수 적극적으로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뒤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상승을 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받아보신 분들 32%에 대한 수익을 얻었습니다. 자, 보시면요. 현재 2만 명 이상 참여한 텔레그램 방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입장을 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 자, 아시겠죠? 이러한 매수 시점이 나올 때마다 매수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정보만 받아보셔도 도움이 된다. 자, 아시겠죠? 자, 연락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가능한 텔레그램 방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최근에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는 코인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하락한 상황에서 알트코인 하락한 것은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자, 하지만 저는 괜찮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건전한 조정인데요. 자, 뉴스를 한번 보시면요. 최근에 비트코인 하락은 건전한 조정이라고 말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성이 있다는 뉴스인데요. 자, 현재 조정은 예를 들어서 마라톤 선수가 잠깐 달리다가 숨을 고르는 거랑 비슷합니다. 자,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비트코인이 바닥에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잠깐 숨을 고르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요. 아직 과열된 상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쉬어가는 단계가 끝난다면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른쪽에 있는 비트코인을 한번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 하락했습니다. 자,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건전한 조정이라고 말씀드리면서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인의 가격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안 된다. 기다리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아래 보이시는 X의 세력 매집선 아래로 내려갈 때 제가 이때 적극적인 매수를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 이 가격에서 매수하신 분들 현재 홀딩 중이고요.
굉장히 든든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조정이 끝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3월 28일 국내 코스피와 코스닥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4월 2일에 있을 상호관세 정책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현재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미국 관세에 대한 완화 기대감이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현재 상승과 하락을 지금 반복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3월에 소비자 신뢰지수가 뚝 하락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러한 불안감이 있는 게 사실이고요. 앞으로 경제가 좋아지지 않을 것이라는 걱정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물건도 덜 사기 때문에 코인도 덜 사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코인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코인이 상승하지 못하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4월 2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날에 트럼프 대통령은 긴급 권한을 써서 4월 2일에 바로 관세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4월 2일에 어떤 발표가 나올지 사람들이 유심하게 지켜보고 있다. 자, 아시겠죠? 자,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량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요, 돈이 모이고 있는 뜻인데요. 자, 스테이블 코인은 시장에서 돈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게 시장에서 엄청난 돈이 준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상승한다. 자, 아시겠죠? 자, 제가 영상마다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데 5월에 있을 금리 결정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부에서 금리를 올리거나 내릴 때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이 굉장히 영향을 받는 게 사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5월에 있을 금리 결정 시기, 저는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앞으로 있을 5월에 금리를 내린다면 돈을 빌리기가 좀 더 쉽고 싸질 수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코인이나 주식에 관심을 가지면서 코인의 가격 상승한다. 자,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 우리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미리미리 정보도 받아가시고 공부를 해야 된다. 자, 아시겠죠? 자, 최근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큰 손들이 비트코인과 리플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고래들이 한 달간 62,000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자, 고래들이 코인을 많이 사면 자연스럽게 코인이 상승하겠죠. 자, 그리고 고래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그냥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가격이 오를 것을 알고 사는 것인데요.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은 현재 쉬어가는 단계고요. 돈이 점점 코인 시장에 몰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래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몰리고 있는 것이고요. 금리가 내려간다면 돈이 쏠리겠죠. 그러면 코인의 가격 상승한다. 자, 아시겠죠? 자, 최근 뉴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3월 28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일단은 월러스 코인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월러스 코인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자, 월러스 코인이란 웹3 세상에서 파일을 저장하는 서비스를 만들어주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디지털 저장소와 블록체인을 합친 미래형 파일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애니 업체인 클레이노사우루스, 이게 뭔지 알아야 되겠죠? 자, 이걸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예, 맞습니다. 야, 공룡입니다. 공룡. 클레이노사우루스는 공룡 캐릭터를 만든 애니메이션 NFT 프로젝트입니다. 자, 사람들이 이 캐릭터들을 수집하거나 애니 컨텐츠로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는 이러한 공룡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커뮤니티도 굉장히 활발한 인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자, 월러스가 우리가 mainnet 서비스를 시작할 때 파트너로 클레이노사우루스를 초대했습니다. 자, 이것은 마치 새로 연 놀이공원의 인기 캐릭터인 클레이노사우루스를 초대를 해서 팬들이 몰려오게 만든 전략을 취한 것입니다. 자, 아시겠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월러스 코인에 왜 좋은 소식인지도 알아야 됩니다. 자, 이러한 유명한 프로젝트와 손을 잡았기 때문에 월러스 또한 더욱더 유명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명 프로젝트가 월러스의 mainnet과 함께 한다는 것은 신뢰도가 상승한다. 그렇다는 건 월러스의 코인 가격 상승한다. 자, 아시겠죠? 클레이노사우루스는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고 이 월러스는 블록체인에 저장하면서 관리해주는 기술을 제공합니다. 자, 이 둘이 만났다는 것은 미래형 컨텐츠와 기술 콜라보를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자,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코인 시장의 새로운 혁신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면서 이러한 서비스 사용량이 늘게 되면 월러스 코인에 대한 코인 가치가 상승할 것이고요. 자연스럽게 코인 가격 상승한다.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트럼프가 설계 중인 코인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나무보다 숲인 글로벌 대변화 흐름을 읽어야지 성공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자, 현재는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라도 아래 보이시는 시련과 고난, 역경만 이겨내면 자, 결국에는 고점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월러스 코인 정리하겠습니다. 자, 월러스 코인 현재 상승한 뒤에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형적인 신규 상장 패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 가능한 상황인데요. 자, 현재 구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정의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무턱대고 매수를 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아래에 있는 X의 세력 매집선, 기준선 아래로 내려갔을 때 그때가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기준선 아래에 내려갔을 때 저는 적극적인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상단에 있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당연히 이러한 타점이 나올 때 알려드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입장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잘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야, 최근에 코인 시장이 굉장히 흔들리기 때문에 본인만의 기준이 없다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을 명심하시고 손절 타이밍을 잡으시면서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100테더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10만원 상당의 코인입니다. 자, 참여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 개인번호 010-2190-5289로 문자로 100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airdrop 진행하겠습니다. 자, 결국 제가 앞전에 차트 설명해드린 것은 예측일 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조정을 받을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여기서 돌파가 나올 것이다 하는 것은 결국엔 예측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해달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영상을 보시고 내가 회사라서 이러한 단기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은 스윙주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스윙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내가 단기 대응이 가능하다 하시는 분은 반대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고요. 자, 제 개인번호 010-2190-5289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코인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X였습니다.